윤슬아?
네.
자, 여기서 검은 돌이 죽어 있는 게 뭐가 죽어 있을까요? 얘하고 얘.
예, 예, 예,
오케이. 하얀 돌 죽은 건 뭐가 죽어 있을까요?
예,
그거하고
예.
그렇지. 자, 나머지는 다 살아있어요. 자, 이제는 봐봐. 하얀 돌, 살아있는 돌과 검은 돌 사이에 있는 돌의 이 집은 누구 집이야?
아무 집도 없어요.
그렇지. 쓸모없는 집. 뭐라고?
공배.
그렇지. 공배. 알았어요?
네.
자, 지금은 공배 메울 차례예요.
네.
공배 다 메워보자. 한 번씩. 자, 공배. 그렇지.
또 공배.
그렇지. 또 공배. 이렇게. 그거는 자, 하얀 검은 돌이 어떻게 됐다고요?
죽었어.
죽었으니까 이 집은 누구 집이야?
누구 집도 아니에요.
왜? 이거 잡아낼 건데 누구 집도 아니기. 누구 집이에요?
선생님 집.
그러니까 이거 백집이라 그래야지.
네.
백집. 현 봐봐요. 이거는 백집이에요. 공배는 살아있는 돌과 살아있는 돌 사이에 있는 게 공배예요.
네.
죽어있는 돌은 여기 봐봐요. 죽어있는 돌은 공배가 아니에요.
네.
알겠지? 자, 공배 다 계속 메웁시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메운 걸 이제 다 메우면 잡아내고, 여기 아니라고 방금 했잖아요.
네. 네.
다시 공배.
네.
공배. 그렇지. 자, 계속 열심히 하고 하세요. 난 여기까지.